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밖에는 요란하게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. 번쩍번쩍하네요. 천둥도 살짝 치는 것 같고. 저는 날씨는 다 좋아해요. 옛날에는 비 오는 날을 참 좋아했거든요. 근데 허리가 아픈 뒤로는 <laughs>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은 알 수도 있겠지만 진짜 비 오는 날이 되면 허리가 아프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예전만큼 좋아하진 않게 됐죠. 밤에 이제 비가 오는지는 비도 오는 것 같긴 한데 밤에 이제 이렇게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고 하는 거지 낮에는 맑았거든요. 예. 맑은 날씨였어요. 요 근래 좀 지랄 맞은 날씨긴 해요. <laughs> 또 쳤다. 어쨌든 이렇게 지랄 맞은 날씨, 천둥 번개 치는 날씨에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저의 하루는 별로 특별할 게 없어요. 요즘에 특히. 원래도 특별할 게 없지만. 그래서 오늘도 무료하고 걱정 많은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우연히 인터넷 기사를 보다가 어떤 유튜버 한 분이 돌아가셨다는 기사를 보게 됐습니다. 그래서 기사를 봤더니 전혀 모르는 분이더라고요. 예. 근데 이제 사인이 이제 투병을 하시다 돌아가셨다고 해서 찾아가서 들어가서 봤죠.
근데 이제 뷰티 유튜버시라서 저는 한 번도 이제 본 적이 없는 분이시더라고요. 네. 히키코모리가 뷰티에 관심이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없거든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저는 모르는 분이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분이 찍은 이제 영상들을 봤어요. 근데 그분이 뭐 이렇게 예쁘게 꾸미시고 알려주시는 영상이 아니라 이제 암에 걸리신 날 찍으신 거부터 시작해서 투병에 관한 것들을 이제 영상을 봤죠. 되게 밝으시더라고요. 사람 자체 성격이 되게 밝으시고 긍정적이시고, 그래서 참 보는 내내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저는 그렇게 안 되던데 그걸 보면서 참 많이 느끼긴 했어요. 이렇게 말하면 제가 뭐 투병하는 사람 같이 느낄 수도 있는데 저는 뭐 암 투병 환자는 아니고요, 지금. 그래도 어쨌든 상황이 비슷한 상황이거든요. 물론 당사자와 당사자 아닌 거에 차이가 있는 거지만. 그래서 그분의 이제 그런 씩씩한 모습을 보면서 대단하다. 난 안 되던데, 나는 그렇게 씩씩하게 못하겠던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것도 참 성격 차이인가? 대하는 태도의 차이기도 하고. 그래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분을 보면서. 물론 그분도 영상에서 이제 밝게 나오시지만 또 다른 영상에서는 이제 많이 힘든 것도 이제 얘기하셨거든요. 당연히 힘들겠죠. 당연히 힘들죠. 안 힘든 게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도 적어도 밝으신 분이셨다 라는 거죠.
제가 암 관련 이제 유튜버 분들을 구독을 많이 했거든요. 보기도 많이 보고 연관으로 이제 영상을 뜨는 것도 많이 보고 해서 많이 알아요. 예. 친분이 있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분들 영상을 많이 보니까 이제 안다는 거죠. 근데 이분은 이제 뷰티 유튜버시다 보니까 제가 몰랐죠. 제가 빨리 안다고 달라지는 게 <laughs> 있겠냐마는 아무튼 그냥 안타깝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렇네요. 그냥 저도 한 달 좀 지나서 느끼는 건데 그냥 너무 아픈 사람이 많아요, 세상에는. 아픈 사람도 많고 그냥 그런 걸 보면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물론 저도 머리로는 알거든요. 예. 저도 나름 마음 공부 같은 걸 좀 하고 싶어서 아무래도 히키코모리고 뭔가 저는 자존감도 많이 낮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마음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나름 많이 그런 거를 듣긴 했어요. 보기도 하고 하면서 제 나름대로 마음 수련을 하고 있다. 예. 그렇게 생각을 했죠. 다 알잖아요. 누구나 죽는다. 그리고 그 죽음이 있어야지 인간이 유한한 삶을 살아야 삶의 가치가 있는 거고. 다 알죠. 다 아는 건데 막상 현실이 되면 그렇게 의연하거나 그대로 대처가 적어도 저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오히려 다 멘탈이 다 박살나고 그냥 더 침울해지고, 안 그래도 침울한데, 예, 목소리 침울하죠? 예. 더 침울하고 그냥 한숨 퍽퍽 쉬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참 뭐라기 말하기 힘든, 저는 그렇게 되던데 뭐 아닌 사람도 있으니까 그게 뭐 그분들과 저와의 차이겠죠. 그래서 요즘에는 뭐 원래도 재밌는 일이 그렇게 많진 않은 사람이었는데 요즘엔 재밌는 일이 아예 없어요. 24시간. 그리고 이 반복되는 생활도 이제 너무 좀 이제 지겨운 것 같기도 하고, 저도 제 몸이 정상이 아니라서 물론 막 그렇게 막 투병을 막 심하게 하시는 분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지만 저도 디스크로 지금 몇 년 동안 고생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그냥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신이랑 이제 몸이 조금 좀 지쳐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뭐 말하려고 했지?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냥 인생이 너무 괴롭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그냥 관심사도 그냥 다른 게 아니라 다 여기에 그냥 꽂혀 있어요. 생로병사에 꽂혀 있어요. 예. 뭐 당연한 거죠. 제 상황에서 다른 거에 눈 돌릴 것이 없죠. 생로병사에만 꽂혀 있다 보니까 그냥 괴롭더라고요. 그냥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게 현실이다 보니까, 물론 뭐 저 같은 사람이 어디 뭐 아니다. 예. 뭘 말하려고 했냐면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붓다도 그렇잖아요. 예, 붓다도 생로병사의 괴로움에 이제 괴로움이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였잖아요. 그래서 뭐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붓다와 뭐 그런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라면 너무 당연한 거라. 그래서 저는 정말 태어나는 게 너무 싫어요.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니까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각이 이제 또 똑같은 얘기인 것 같긴 한데 자꾸 자살 쪽으로 가는 거죠. 저 같은 경우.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생각의 흐름이. 왜냐면은 어차피 죽는데 뭔가 저는 진짜 그 뭐랄까 죽음 자체는 별로 그렇게 무섭지 않거든요. 그냥 죽음. 근데 그 죽어가는 그 죽어가는 것과 그냥 그 통증이 그냥 너무, 너무 힘드니까 그냥 통증 자체가 너무 힘들거든요, 진짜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? 정신이 나가서 그런 건가? 참 저라는 사람도 알다가다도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 살아있는 동안 결국 어떻게 못하겠죠? 아무튼 그래요. 예. 언젠간 나도 죽을 텐데 죽음을 선택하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어느 날 갑자기 와서 불현듯 그냥 모든 걸 앗아가는 그건 너무 그냥 싫으니까 내가 선택할 수 있게.
그래서 저는 정말 안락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안락사. 제가 안락사 때 얘기한 것 같지만 제가 죽기 전까지는 안락사가 안 되겠죠. 그리고 보통 안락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병에 걸리거나 그렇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언제든 죽을 수 있는, 오히려 그거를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더 열심히 살 것 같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오히려 죽음을 극복한 거니까 언제든지 어떤 병이나 통증이나 이런 게 왔을 때 뭔가 그런 걸 극복할 수 있는 버튼 하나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오히려 저는 든든하고 더 잘 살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가지고. 근데 뭐 어디서 많이 그런 걸 들었더라고요. 어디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힘도 없는 게 편하게 죽을 생각을 하냐고. 그쵸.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것도 능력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냥 한심해요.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지도 않고. 예, 그렇습니다. 그냥 정신 차려야 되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. 아직 잠은 안 오고요. 아마 저도 어제는 진짜 잠을 잘 잤거든요. 예. 어제는 잠이 쏟아져가지고 잠을 자고 녹음도 못하고 있다가 깨가지고 새벽에 이제 날 밝아오는 날 겨우 조금 녹음해서 올렸거든요. 물론 조회수는 없지만 오늘 어, 지금 말하다가 잠이 안 온다고 했는데 졸아버렸네요. 미친놈인가? 아무튼 자야겠네요. 아마 제가 살아있으면 계속 녹음할 거예요. 죽기 전까지. 아무튼 자야겠네요. 예, 잠이 오는데 자고, 만약에 잠이 안 오면 수면제를 하나를 먹고 자야겠어요. 그러면 이제 번개도 치는 날 조심하시고 번개 맞지 마시고 안녕히 주무시길.